고맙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사랑스럽고 예쁘게 키운 딸을 저희 아들과 짝을 맺게 해주신 사돈 내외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인영이를 낳아 반듯하고 성실하게 잘 키우고 뒷바라지한 저희 아내 옥에게도 수고 많았다고 전합니다. 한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라고 합니다.
여보, 그러면 엄마 아들은 어디 앉아 있어?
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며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안 보이네? 그전에는 원래 엄마들이 이쪽에 앉아 있잖아. 저기 있나?
결혼이란 두 사람만의 만남이 아니라 양가 일가 친척의 만남, 그리고 가까운 분들과의 만남이라 너무나도 소중한 인연입니다. 소중한 인연으로 더 멋진 가족으로 언제나 울타리가 되어주고 따뜻하게 응원할 것입니다. 선유야, 우리 가족인 것을 환영한다. 알콩달콩 깨부꾸면서 행복하게 살아가고 서로 의지하며 지혜롭게 모든 일을 헤쳐나가길 바란다. 현명하고 사랑스러운 우리 며느리를 믿고 힘찬 박수를 보내며 너희들을 지켜보마. 인영아, 대답해. 인영아, 서윤이야, 우리는 많은 걸 바라지 않는다. 아들 하나에 딸 둘 낳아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아라. 결혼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하며 여기에 오신 하객분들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신랑 아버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